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누수의 누수 이야기로 인사드리는 넘버원 하우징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일배상 또는 일배책에 관한 짤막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 점에 관한 영상은 아래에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은 이 보험이 누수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또 절차는 어떠한지 그 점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 집과 아래층에 누수가 발생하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많이들 난감하시죠? 누수 피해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일단 더 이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응급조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우리 집이든 다른 집이든 세대 내부의 문제일 때는 전문 업체의 점검을 받기 전까지 보통 현관문 입구에 있는 수도 계량기를 잠가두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한다면 누수 피해가 더 커지지 않도록 막을 수 있답니다. 그 후에는 업체의 방문을 받아 정확한 진단과 점검 후에 견적서를 받게 되실 텐데요. 고객님께서 예상치 못한 큰 액수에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고 또 걱정이 앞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넘버원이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일배책을 통한 누수 보험 처리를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절차로 이루어지게 될까요? 먼저 누수 전문 업체에 진단받은 누수 원인 확인 및 소견서, 견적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다음 고객님께서 직접 보험사에 전화하셔서 누수 사고로 인한 보험 접수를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보험 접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험사에 누수 검진 결과를 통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은 업체를 통한 누수공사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만약 아래층 보수공사까지 필요한 경우라면 먼저 우리 집을 완료한 뒤에 건조 확인 후에 공사가 진행됩니다. 다음 이제 고객님은 가장 중요한 보험사에 제출하실 서류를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먼저 피보험자, 즉 내가 준비할 서류는 보험금 신청서와 등본이 필요하고요. 시공업체 측에서는 소견서, 견적서, 견적 상세 내역서, 영수증, 작업사진 대장, 전과 중간과 후 이 모든 사진을 받으시면 됩니다. 또 혹여나 아래층 피해 세대가 있을 경우에는 피해 사실 확인서를 받아주시면 되세요.
방금 말씀드린 것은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서류들이며 보험사나 손해사정사에 따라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 또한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보험사에 준비하신 서류 제출 및 보험금 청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럼 보험사에서는 절차에 따라 심사가 있을 테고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다면 지급되는 보험금을 수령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꼭 유의하셔야 할 점은 일상생활배상 책임보험으로 누수 보험 처리를 받으시려면 시공 현장이 본인 또는 가족의 소유여야 하며 해당 주소지에 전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혹여나 아직 일상생활배상 책임보험을 보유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보시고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번 영상도 잘 보셨나요? 저희 넘버원은 크든 작든 어떤 일을 하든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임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신다면 저희가 친절하고 신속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 넘버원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